여러분 안녕하세요. 숨겨진 비밀 이야기입니다. 1981년 세계는 전례 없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건강하던 젊은이들이 갑자기 면역 체계가 무너지면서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게이 남성들 사이에서만 발견되었던 이 정체불명의 질병. 의사들은 이것을 게이 관련 면역 결핍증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곧 이 병은 성별과 인종을 가리지 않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에이즈, AIDS라고 부릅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에이즈는 전 세계적으로 4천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간 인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전염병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즈 바이러스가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졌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특정 인종을 겨냥한 생물무기로 개발되었다면요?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에이즈 인공 제조설입니다. 단순한 음모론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의문점들이 존재하는, 그리고 실제로 미국 정부 문서에서 그 흔적이 발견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과연 에이즈는 정말 자연적으로 탄생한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어두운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이즈의 공식적인 기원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HIV 바이러스는 원래 아프리카 침팬지에게 있던 SIV라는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건너온 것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1920년대쯤 콩고 지역에서 침팬지를 사냥하던 사람이 그 피에 노출되면서 감염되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수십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조용히 퍼지다가 1970년대 말 미국으로 건너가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다는 설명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인수공통감염병은 실제로 존재하고 동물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건너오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이상한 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첫째, 왜 하필 1970년대 말에 갑자기 폭발적으로 나타났을까요? 만약 1920년대에 발생했다면 60년 동안 왜 아무도 몰랐을까요? 둘째, HIV 바이러스는 SIV와 유전적으로 상당히 다릅니다. 단순히 종을 뛰어넘는 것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의 차이죠. 셋째, 에이즈가 처음 발견된 곳이 아프리카가 아니라 미국이었다는 점입니다. 1981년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의 게이 커뮤니티에서 처음 보고되었죠. 만약 아프리카에서 시작되었다면 왜 아프리카에서 먼저 대규모 발병이 보고되지 않았을까요? 이런 의문들이 쌓이면서 일부 과학자들과 연구자들은 다른 가능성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에이즈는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이 의혹에 불을 지핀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1969년 미 국방부는 의회에 특별 예산 요청서를 제출합니다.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향후 5년에서 10년 내에 자연적 면역 과정에 저항하는 새로운 감염성 미생물을 만들 수 있을 것이며 이를 위해 1,000만 달러의 예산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인간의 면역 체계를 무력화시키는 생물 무기를 개발하겠다는 계획이었죠. 이 문서는 1969년 6월 9일 국방부 차관보 도널드 맥아더가 의회 청문회에서 공식적으로 제출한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예산은 승인되었습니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타이밍입니다. 1969년에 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고 10년 후인 1979년에서 1981년 사이에 에이즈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정확히 그들이 예상한 5년에서 10년이라는 기간과 일치하는 겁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미 국방부의 이 문서는 실제로 존재하며 지금도 의회 기록 보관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모론이 아니라 공식 정부 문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미국 정부는 이런 무시무시한 생물 무기를 개발하려 했을까요? 당시는 냉전 시대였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핵무기뿐만 아니라 생물무기, 화학무기 등 모든 종류의 대량 살상무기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1972년 생물무기 금지 협약이 체결되기 전까지 생물무기 개발은 합법적인 군사 연구 분야였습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자들은 더 어두운 동기를 지적합니다. 인구 조절, 특히 아프리카와 제3세계 국가들의 인구 증가를 억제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1970년대 헨리 키신저 국무장관이 작성한 국가안보 연구각서 200호를 보면 제3세계의 인구 증가가 미국의 국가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문서에서는 특히 아프리카 13개국을 지목하며 이들 국가의 인구 증가를 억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가족계획 프로그램이나 경제 지원을 통한 방법을 제시하지만 일각에서는 이것이 생물무기 개발의 동기가 되었을 것이라고 의심합니다. 에이즈 인공 제조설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증거는 B형 간염 백신 실험입니다. 1978년부터 1981년까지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의 게이 남성들을 대상으로 B형 간염 백신 임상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실험에는 약 1,000명의 건강한 게이 남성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에이즈가 처음 발견된 것이 바로 이 백신 실험에 참여했던 사람들 중에서였습니다. 1981년 로스앤젤레스에서 보고된 최초의 에이즈 환자들 중 상당수가 이 백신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이었죠. 더욱 의심스러운 것은 이 백신의 제조 과정입니다. B형 간염 백신은 감염자의 혈액에서 추출한 혈장을 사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그 혈액에 HIV 바이러스가 들어있었다면 백신을 통해 바이러스가 퍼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이었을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 백신 프로그램이 사실은 HIV 바이러스를 퍼뜨리기 위한 은밀한 방법이었다고 주장합니다. 게이 커뮤니티를 타깃으로 삼은 이유는 당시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차별받던 집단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큰 주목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계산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에이즈가 처음 보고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게이들만의 문제로 치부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에이즈가 발견된 지 5년이 지나서야 처음으로 공개 석상에서 이 단어를 언급했을 정도입니다. 만약 정부나 군부의 일부 세력이 정말로 생물무기 실험을 하고 있었다면 이보다 더 완벽한 은폐 전략은 없었을 겁니다. 아프리카와의 연결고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공식 기원설에서는 에이즈가 아프리카에서 시작되었다고 하지만 실제로 아프리카에서 에이즈가 본격적으로 확산된 것은 1980년대 중반 이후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생깁니다. 1970년대에 아프리카에서도 대규모 백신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주도한 천연두 박멸 캠페인이 바로 그것입니다. 1967년부터 1980년까지 WHO는 아프리카 전역에서 대대적인 천연두 예방접종을 실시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아프리카인들이 이 백신을 맞았죠. 그런데 천연두 박멸이 완료된 1980년 직후부터 아프리카에서 에이즈 환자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천연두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았던 지역과 에이즈 발병률이 높은 지역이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1987년 영국의 타임즈지는 WHO의 천연두 백신 프로그램이 아프리카에서 에이즈를 촉발시켰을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기사는 전 세계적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고 WHO는 즉각 이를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과학적인 측면에서도 에이즈 인공 제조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여러 바이러스 학자들은 HI의 구조가 자연적으로 진화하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정교하다고 지적합니다. HI는 두 가지 다른 바이러스의 유전자가 결합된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SIV와 또 다른 바이러스, 어쩌면 비스나 바이러스라는 양의 바이러스가 결합된 것일 수도 있다고 주장하는 과학자들도 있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침팬지의 바이러스와 양의 바이러스가 결합해서 인간을 감염시킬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실험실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실제로 1970년대에는 바이러스 유전자 재조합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바이러스를 결합해서 새로운 바이러스를 만드는 것이 이론적으로 가능해진 시기였죠.
미국의 생물학자 로버트 스트래커 박사는 1980년대에 에이즈 인공 제조설을 주장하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HIV가 소의 백혈병 바이러스와 양의 비스나 바이러스를 인간 세포에서 배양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이 실험은 메릴랜드의 포트 디트릭 생물무기 연구소에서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포트 디트릭은 미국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생물무기 연구시설 중 하나입니다. 스트래커 박사의 주장은 주류 과학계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그의 보고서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과학자 야곱 제갈은 HIV가 너무 완벽한 살인기계라고 표현했습니다. HIV는 마치 인간의 면역 체계를 파괴하기 위해 설계된 것처럼 작동한다는 겁니다. 특히 CD4T 세포만을 정확히 타깃으로 삼는 방식은 자연 진화로는 설명하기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이런 주장들은 대부분의 주류 과학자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HIV가 자연적으로 진화했다는 증거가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에이즈 인공 제조설이 더욱 힘을 얻는 이유는 미국 정부의 과거 행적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AMK 울트라 프로젝트를 기억하시나요? CIA가 자국민을 대상으로 약물 실험을 했던 그 끔찍한 프로그램 말입니다. 1932년부터 1972년까지 진행된 터스키기 매독 실험도 있습니다. 미국 공중보건국은 앨라배마주 터스키기에서 600명의 흑인 남성들을 대상으로 매독 치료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치료하지 않고 매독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관찰만 했습니다. 페니실린이라는 확실한 치료제가 있었는데도 말이죠. 이 실험으로 최소 128명이 사망했고 40명의 부인이 감염되었으며 19명의 아이가 선천성 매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1997년 빌 클린턴 대통령이 공식 사과를 했지만 피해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미국 정부가 생물무기를 개발하고 비밀리에 인체 실험을 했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냉전 시대라는 특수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죠. 국가 안보라는 명목으로 얼마나 많은 비윤리적인 일들이 자행되었는지 우리는 이미 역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에이즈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일까요? 솔직히 말하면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여전히 자연 발생설을 지지합니다. 최근의 유전자 분석 연구들은 에이즈가 1920년대에 침팬지로부터 인간에게 전파되었다는 이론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2008년 연구에서는 1959년 콩고에서 채취된 혈액 샘플에서 에이즈 항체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에이즈가 1970년대 미국 실험실에서 만들어졌다는 주장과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공 제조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1959년 샘플이 정말 그때 채취된 것인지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샘플의 출처와 보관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한 1920년대에 바이러스가 전파되었다고 해도 그것이 자연적이었다는 증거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실험실에서 만든 바이러스를 일부러 과거의 샘플인 것처럼 위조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에이즈는 정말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의도적인 창작물일까요? 우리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 정부는 1969년에 면역 체계를 파괴하는 생물무기 개발 프로젝트의 예산을 승인했습니다. 이것은 공식 문서로 남아있는 사실입니다. 둘째, 1970년대 후반에 미국과 아프리카에서 대규모 백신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 그 직후 에이즈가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타이밍이 우연치고는 너무 정확합니다. 셋째, 미국 정부는 과거에 자국민과 제3세계 국민들을 대상으로 비윤리적인 의학 실험을 여러 차례 자행한 전력이 있습니다. 넷째, 에이즈 초기 대응 과정에서 미국 정부의 태도는 놀라울 정도로 소극적이었습니다. 마치 이 질병이 특정 집단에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말이죠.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그림이 있는 걸까요? 2000년대 들어 에이즈 인공 제조설은 점점 힘을 잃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학적 증거들이 자연 발생설을 지지하고 음모론으로 치부되는 경향이 강해졌죠. 하지만 특히 아프리카와 흑인 커뮤니티에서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이론을 믿고 있습니다. 2005년 한 조사에 따르면 미국 흑인의 약 48%가 HIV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 이런 불신이 여전히 존재할까요? 그것은 역사적 트라우마 때문입니다. 터스키기 실험, 강제 불임 시술, 그리고 수많은 차별과 학대의 역사. 이런 경험들이 축적되면서 정부와 의료 시스템에 대한 깊은 불신이 자리 잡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불신은 단순히 비합리적인 음모론이 아닙니다. 실제 역사적 사실에 기반한 정당한 의심인 셈이죠. 에이즈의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질병이 전 세계에 엄청난 고통을 가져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4천만 명 이상이 에이즈로 사망했고 현재도 3,800만 명 이상이 HIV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는 전 세계 HIV 감염자의 67%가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부모 세대의 절반이 에이즈로 죽어가는 것을 목격하며 자랐습니다. 만약 정말로 에이즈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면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일 것입니다. 수천만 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대량 학살이 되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만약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이라면 우리는 자연이 만들어낸 재앙 앞에서 얼마나 무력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느 쪽이든 에이즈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첫째, 권력은 반드시 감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부가 국가 안보라는 이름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항상 주시해야 합니다. 둘째, 과학 연구에는 윤리적 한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국가의 이익을 위한다고 해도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할 수는 없습니다. 셋째, 역사적 트라우마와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투명성과 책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확고한 약속이 있어야 합니다. 에이즈 인공 제조설의 진실은 어쩌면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문서들은 이미 파기되었을 수 있고 관련자들은 대부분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질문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의심하는 것은 음모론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깨어있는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의 음모론이 내일의 팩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MK 울트라도 처음에는 미친 음모론으로 취급받았지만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터스키기 실험도 마찬가지였죠. 그렇다면 에이즈는 어떨까요? 50년 후, 100년 후에 우리 후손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게 될까요? 어쩌면 어느 날 갑자기 기밀 해제된 문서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권력자들에게 책임을 묻고 투명성을 요구하고 진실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숨겨진 비밀 이야기, 오늘은 에이즈 인공 제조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것이 사실인지 음모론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뇌를 자극할 흥미롭고 충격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숨겨진 비밀 이야기였습니다.